드디어 까다롭기로 유명한 오형제 테스트를 통과합니다. 이 소식에 공주실 여사는 이제 결혼 준비하자 라는 모드에 돌입합니다. 그래서 동석과 광숙은 본격적으로 결혼 코스에 진입인데요. 동석은 자신의 자녀인 한결과 한봄에게 광숙을 소개하기 위해 식사 자리를 마련하죠. 그런데 문제는 봄이었어요. 첫인상이 다소 경솔해 보였던 광숙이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그런데 타이밍이란 게 기가 막히죠. 봄이 애초에 아빠랑 이어주고 싶어 했던 김자영 교수가 하필 그 식사 자리에 등장했습니다. 동석은 자영 교수에게 광숙을 여자친구라고 소개하죠. 그리고 어색한 분위기 속 김자영 교수는 퇴장하게 되고 분위기를 다시 수습하고 식사를 이어가려는 찰나 봄이 옷에 소스를 흘리게 되고 급히 화장실로 향하게 됩니다. 그런데 화장실에서 봄이 광숙을 뒷담화하는 소리를 들으며 눈이 반짝. 그런데 반전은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광숙이 우연히 화장실에 들어갔다가 그 뒷담화 소리를 듣고 있었던 봄과 마주치게 되고 광숙은 봄을 대신해 김자영 교수에게 사이다 한마디 날려주게 됩니다. 덕분에 봄이 갖고 있던 오해도 조금씩 풀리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대로 순탄할 리 없죠. 동석의 장모님이 깜짝 등장하게 됩니다. 그 앞에서 광숙이 실수로 동석을 오빠라고 불러버리면서 어색, 긴장, 혼란 이런 분위기가 연출되네요. 과연 이 커플 진짜 결혼까지 갈 수 있을까요? 잔잔할 틈 없는 사건들. 다음 이야기가 더 궁금해지는 사십 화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구독이 리뷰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